주원아, 꼭 해. 저기 포뇨가 날 것 같잖아. 오! 음.
누나 나 금장대기.
주원이는 뭐해? 주원아, 봐봐. 엄마가 주원이 얼굴 안 타게 해놨는데
엄마 들어간 거 물 뿌리는 거 찍어.
이렇게 하면 눈부시지?
<laughs> 찍고 있어?
어, 찍고 있어. 눈에 물 튀기는 거 아니야? 괜찮아, 주원이?
입에 다 들어갔어.
괜찮은 거야?
<laughs> 그리고 이제 또 뭐래? 물도.
아우, 시키는 거 많으세요, 아주 그냥.
물도 해주세요. 내가 못 빠져나오고. <laughs>
무사히 내려오기 성공! 가자.
엄마, 다른 방법으로 해볼까?
아니, 가자, 이제.
아니야, 싫어.
가자. 가자.
원아, 가자.
아까 나.
먹어.
먹으면 되는 거지. 무슨 짜증나 그래.
왜 반 자르면, 반 자르면 적당하잖아.
우와, 우와, 여기에 이거 바나나 넣어주네, 브라우니.
아무 적당히 먹는 사람 먹는 거지.
적당하잖아. 한 사람만 많이 먹으면
아, 싫은데?
엄청 싸.
안, 안.
아, 적당히 먹으면 되지, 무슨.
아, 왜? 아. 양양 도착했습니다.
오.
아, 비켜봐. 아, 비켜봐.
아,
깜짝이야.
아빠.
어? 이거 제인이 아빠가 준 건데?
어, 어떤 거? 아인 거잖아. 아인 거 맛있는데. 그치? 아인 거 맛있는데.
제이 아빠 준 건데?
어.
주원아, 주원아,
엄마는 이걸 먹어보겠다.
주원아.
우리의 사랑을 위하여.
사랑을 위하여, 위하여.
<laughs> 박주원! 주원아! 어, 주원아, 아빠 겨 냄새 안 나?
스케줄이
아!
<laughs> 아빠도 같이 붙는다.
뻥 둬야지.
누나 오늘도 못 꺼.
어.
아니야.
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뭐 상관이야. 여보, 여보, 얘
나 진짜 눈
어.
주원이 물로 물좀 한 거죠.
주원이 엄마 해줄까?
생수로.
해줄게, 일로 와.
으.
뭘 또 다 사준대.
일억만 원짜리로. 일, 이, 삼, 사, 오, 육, 육. 근데 일어서서 바닷가에 뒤로 가야 돼. 그게 그거의 미션 끝.
주원이 빨리 누워. 준비, 시작!
나 먼저 가져가.
우리의 사랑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해파리가 있어? 어, 추워. 좀 현타 오셨는데? 어우, 아직도 먹은 것 같아.
차 하나가 나가야 차 하나 들어가는 거야.
그니까. 어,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조, 되게 조화롭고 예쁘네. 어. 오, 예쁘다. 가보자.
길을 못.
길에서 길을 묻다.
다리 안에 없어진 거야?
어디?
그 어떤 매점 있잖아. 어, 엄마 거북이.
거북이 있어?
저기.
주원이 이제 잠 깼는데?
가봅시다. 브이라인 좀 만들어봐.
브이라인은 이렇게?
응. <laughs>
주원이 브이라인인데. 으로 살래. 예.
쥐? 쥐를 왜 사?
귀엽잖아.
아, 그냥 귀여워서? 만 원이야, 만 원.
응.
주연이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있네. 보석이랑 쥐랑.
살래. 너무 귀여워.
굿즈 귀여운데? <laughs> 이런 거. 이거 집에 있는 거 같은데? 귀엽다. <laughs> 아? 팔찌도 엄청 귀여워, 주연아. <laughs> 엄마 여기 구경 중이었어.
엄마 바보라고.
뭘 볼까? 가보자. 뭘 바보?
엄마 이거 봐봐.
그건 파는 거 아니야.
그냥 보여주러 갔는데.
아, 그렇구나. 미안.
우와. 집에 있는 거다. 우와, 이거 집에 없어.
팔찌 귀여운데?
응.
예쁘네.
응? 다?
어, 주원이 거 부어봐.
색깔 바뀔 것 같은데? 우와. 오!
오, 예쁘다.
우와, 이게 맞네. 아, 내 핸드폰 가지고 왔어야 되네.
어떻게 해줄까? 주연이도 해. 마음에 드시나요?
언니가 산 거야. 응. 오, 열렸다. 아빠한테 내가 배고 보관해놨어. 귀여워.
들어, 더 들어. 어, 그렇지.
악자? 얘 움직여?
<laughs>
아니, 얘.
전복.
이제 얘.
아, 맞아. 선상이.
엄마 이거
맛있겠다.
치즈가 녹고 있어.
맛있겠다. 한 번. 일곱. 괜찮아? 너 다친 거 아니지? 아. 오케이.
엄마 이거 읽어봐.
주원이가 읽어봐. 왜? 오, 파도가 진짜 예쁘다. 주원아 다 쏟았어.
쏟았어?
<laughs> 어우.
야, 도착.
잡았어? 잡았다. 아!
잠깐만.
오, 됐다, 됐다.
엄마 빨리.
오. 하나, 숨 쉬고. 아니지, 숨 어떻게 쉬어? 거기서 쉬어야지, 옳지.
근데 왜 이빨이 없어? 몰라.
Bitch out, have a fucking ball. Peace.
배터리가 다섯 개가 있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하나당 육십이에요.
트루퍼트라 릴레릴레 총총사로 보니까 코코디나.
승우, 승우, 요거, 요거, 승우, 요거, 요거,
짠!
이거 어때?
들면 안 돼. 그래, 그래. 하나, 하나씩 들어.
트루퍼트라 릴레릴레 총총사로 보니까 트루퍼 트루퍼 코코디나.
하나씩 들어. 주연아, 너 안 들어? 맥주 들어, 맥주. 승우, 요거, 요거, 요거 시원하고. 맥주 하나 들어.
짠!
자, 들자, 자.
나 안 했어.
와, 잘 가, 친구들아.
그 사랑해.
하트 그려줘, 하트. 오, 승우 하라, 사랑해 잘 쓰네.
안녕.
안녕, 꽃게들아.
어, 다쳤다. 아니 아니야. 땅파고 들어가자는 거야. 어, 얘도 얘도.
야, 뒤로 가, 뒤로, 뒤로, 뒤로. 이거 다른 거야.
너무 옆이 아니야 저거?
오.
찍어봐, 찍어봐.
아, 좀 붙여놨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서로 붙여야 돼? 아, 옆으로.
어. 에버, 에버랜드? 에버랜드 감성?
머리에 다 냄새 배고 있지.
낭만 있네.
젊었을 때 저거 보면 뭐 환호하지 않았어?
끝이야? 너무 빨리 죽는데?
할 수 있어?
딱 붙어 있어, 지금.
손으로 떼봐, 주원이가.
안 뜨지. 아빠가
아빠 손으로, 아빠 무서워.
주원이가 내려가서 해봐.
내볼까?
손 내려와봐. 아빠 잡아줄게.
안 돼, 나 못해. 아빠 나 해볼까요?
주원아, 아빠가 잡아주잖아.
그래, 승우하고 내려와봐. 잡아줄게.
오, 됐어. 어, 뭐야? 고등이야?
내가. 아, 내가 갖다 줄게, 승아. 아, 여기 갖다 줘, 이것도.
됐어, 이제 그만.
아, 브롤스타즈나 한번 해야겠다. <laughs> 저거, 저 못 오는 거, 주연이가 승, 아, 승우가 주연이 하니까 똑같아, 지금. 둘이서 절대 못 가게.
몇 마리야? 몇 마리 잡은 거야?
몇 마리야?
엄청 많아.
오.
왜 난 모래인간이래?
어디 갔어? 너나, 하고 있어. 아빠가 올려줄게. 야, 너 나중에 노가다 되겠다. <laughs> 너, 너, 너. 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너, 너, 너. 아! 성게 탈출!
우와, 움직여, 움직여. 싱싱하구먼.
나, 나도 그, 아, 엄마 왜 날 걱정 안 해줘?
아, 야! 먹고 있는데.